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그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실 예수 시리 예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것이 권세시 내 주 배우니 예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리매라. 숨질 때에까지 할 말씀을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소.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찬송할 말 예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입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실 홍색 실과 가는 베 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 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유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목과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배에 붙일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게 내게 보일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여기에 어마어마한 그 보석과 물품을 받으라 했어요. 왜 그럽니까? 어려운데. 광야가 얼마나 어려워요?
광야는 사실 뭐 길은 없어요. 자기네들이 길을 내면서 가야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성막을 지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예, 뭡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어, 포로 어, 귀환이죠. 어, 포로 귀환할 때 성전을 지으라 그랬어요. 스룹바벨이 돌아와 가지고 성전을 먼저 짓는 거예요. 아니, 포로 생활 칠십 년 하다가 돌아오는데 돌아왔는데 뭘로 집니까? 뭘로? 하나님께서는 어, 바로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먼저 해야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 중심이 되어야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로 함께 하겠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게 우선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어, 초대교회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때에 교회 명령을 하신 겁니다. 교회가 뭡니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죠. 자, 성막이나 성전이나 교회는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입니다. 그래서 어, 저 유럽에 있던 뭡니까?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이 대륙을 발견하고 그쪽으로 갈 때에 맨 먼저 한 게 바로 뭐냐면 교회를 지었다. 교회를 짓고 어, 거기서 예배를 하고, 그러고 학교를 짓고 애들을 가르치고, 그러고 나서 자기네들 살 집을 짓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정신적인 자세입니다. 어, 자, 그러면 어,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은 흑암에서 나오라. 흑암 속에서 먼저 나오는 길이 예, 망대. 성막이나 성전이나 교회는 망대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 성막 중심, 회막 중심, 또 <clears throat> 장막 중심 이랬습니다.
성막 중심이라고 할 때는 바로 하나님과 이십사 시 누리는 그 능력을 얻어라. 성막이나 회막은 사실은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회막이라고 말할 때는 예배 중심, 이걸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장막은 사람들이 이제 사는 집 천막인데, 이것은 방향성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성막을, 장막을 지을 때 어떻게 짓느냐 하는 것을 우리는 어디가 남향이냐, 어디가 따뜻한 곳이냐, 이 집을 지어요. 그러니까 뭐 북향을 진다든가 뭐 서향을 진다든가 그러면 일 년 열두 달 가운데서 햇빛 들어오는 그런 시간이 짧단 말이에요. 그러나 남향은 길어요. 그러게 되면 연료비가 절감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걸 다 무시하고 어, 뭡니까 이들은 성전이 어느 쪽에 있느냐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집도 이렇게 짓지만 하루 일과 속에서 어, 뭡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사람들이 어떤 때는 에, 뭡니까 아침이 될 수가 있고 낮이 될 수가 있고 있는데 그 기도하는 시간도 성막 방향을 놓고 어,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그 그림 가운데 일례의 저녁종이라고 하는 그림이, 저녁 시간이 됐는데 귀가하지 못했어요. 그럼 밖에서 기도 시간을 맞이하는 거예요. 어, 삽을 땅에다 딱 꽂아놓고 지금 저녁 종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저녁 종소리 나는 그 방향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들의 중심이란 말이에요. 음, 두 번째는 참 능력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참 능력은 바로 뭐냐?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흑암의 나라에서 나오라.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이후에 모든 인간은 세상 나라 속에 삽니다. 하나님이 없는 가운데. 그런 정도가 아니라 사단의 나라, 이걸 접촉하게 돼요. 그래서 누구나가 세상을 사단이 다스리는 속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 출애굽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모였을 때는 바로 성막에서 예배를 중심하라. 그것으로 사십 년을 하나님이 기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없이 애굽에서 살던, 노예로 살던 그 습관이 광야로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애굽에서 살 때는 하나님이 없이 노예로 살았으니까 이제 완전히 철저히 하나님 중심해라. 다른 거 생각하지 말아라. 그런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들이 이 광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해도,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의식주를 위해서 우리가 뭘 안 해도, 사람들은 의식주 때문에 살아가잖아요. 자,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내가 너희들에게 내 능력을 보여주겠다. 이 능력 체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걸 믿고 체험을 한 사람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많이 성경을 배우기도 하고 훈련도 받고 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 체험이에요. 그 사람이 영적 체험을 어떻게 했느냐. 그게 없으면은 전부 종교입니다. 막 노력을 하고 막 힘들고 서로 막 신경 쓰고 싸우고 막 이런. 자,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광야 생활 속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어, 중요한 것은 가나안이라고 하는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나안을 정복할 사람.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여준 그 비전을, 다시 말하면 가나안 정복을 늘 바라봤어요. 오늘을 살아도 오늘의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곳을 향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애굽을 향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어, 말할 수 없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데도 자꾸 반대 뒤쪽을 바라봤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참된 응답이 무엇입니까? 보좌의 축복입니다.
보좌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 뭘 말합니까? 성전에서는 성소가 있습니다. 또 이 지성소가 있단 말이에요. 성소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지성소를 가는 거예요. 그런데 성소는 제사장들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제사장들도 제사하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성전의 기구를 준비하고 다루는 일. 그러니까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한, 대제사장이 들어가기 위한 작업을 성소에서 하는 거예요. 성소에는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고 절차가 있죠. 그래서 바로 이 지성소에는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만 들어가요. 그것도 완전히 자기 몸을 씻고 회개하고 막 이래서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는, 대신해서 제사를 하는 거예요. 이 은혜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성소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예, 뭡니까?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예, 물론 어, 지성소는 더 그렇죠. 이 지성소는 어, 딱 들어가면은 뭐가 있습니까? 언약궤가 있어요. 예, 사실은 여기가 핵심이죠. 언약궤 안에 법궤가 있고 만나 항아리가 있고 싹난 지팡이가 있고 그랬다. 그러니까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것은 전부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 또 만나 항아리가 뭐냐? 바로 우리가 육신의 양식을 먹어야 하듯이 영적 양식을 먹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양식. 그래서 주기도문에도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육신의 밥을 먹듯이 맨날 하나님은 바라본다. 이걸 말하는 것이고, 싹난 지팡이, 마른 막대기에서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었다고 했어요. 그랬듯이 중요한 것은 십자가가 아무 가치가 없는 마른 막대기인 것 같아도 거기에서 생명을 살리는 뭡니까? 열매를 맺은 것. 그러니까 귀한 일이죠. 언약궤 안에서 일어난 만나나 법궤나 또 뭐 쌍난 지팡이가 귀한 일이에요. 이 우리 사람들이 만들어내거나 수고해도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아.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는 간단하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삼뜰을 회복하자 그러잖아요. 삼뜰을 회복한다고 하는 것은 어, 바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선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든 사람들의 치유, <coughs> 아, 그러면서 또 우리의 후대, 이거잖아요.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또 아이들의 뜰. 이것이 교회의 정말로 진정한 방향이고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금토일 시대. 왜 금토일 시대를 자꾸 말합니까? 실제적으로 앞으로 어, 세상은 물론 뭐 아프리카 같은 데는 갈수록 어렵고 하루에 한 끼 먹기도 어렵고 뭐 이랬지만은 사람들이 또 발전된 나라에는 자꾸 이 시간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일주일이 칠 일인데 칠 일 가운데 삼 일을 놀게 돼요. 놀게 되면 뭡니까? 반드시 논다고 하는 것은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뭐 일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러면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 시간이 있고 어, 경제력이 있으면은 거의 다 타락의 길로 갑니다. 그래서 초창기 어, 뭡니까? 복음을 받은 나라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예, 타락의 길을 걸어가게 돼요. 그게 바로 인간이 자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바로 금토일 시대에, 금토일 시대에 이 보좌의 축복을 이걸 회복해라. 그래야만이 세상이고 그래야만이 사단을 이길 수가 있다. 이겁니다. 세 번째는 묵상시대입니다. 어, 우리가 어, 정말로 어, 앞으로는 많은 영적인 문제가 오는데 영적인 어, 어, 문제는 치유할 수 있는 길이 복음 아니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깨닫고 누려야 돼요. 그게 바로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뒤에 보면 그냥 뭐 망대, 여정, 이정표를 읽는 것 같지만은 거기에 있는 내용들은 완전 복음을 엑기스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조용히 보면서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깊은 기도 속에 있는, 깊은 묵상 속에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하신 은혜가 오늘도 귀한 언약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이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